예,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 질문을 하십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각자가 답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오늘 독서와 복음을 전체를 통해서 바로 이러한 신앙에 대한 문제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우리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 정체성이 전부 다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가 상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종교와 믿으면 됐지, 뭐 불교든 뭐 이슬람교든 뭐 힌두교든 뭐 착하게 살고 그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하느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다른 종교와 분명하게 구별되는 것은 예수님은 그냥 보통의 그냥 인간이 아니고 그냥 위대한 스승이 아니고 예언자가 아니고 그분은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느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 정체성을 확실하게 정립을 했을 때 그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담대하게 이 세상에 대해서 기쁜 소식을 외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쁜 소식을 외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오늘 독서와 복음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카이사리아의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예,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중에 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십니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피와 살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나는 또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어 있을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 있을 것이다.
그러나서 제자들하고 내려오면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고 분부하셨다. 예, 이것이 오늘 복음의 내용 아닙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느님이십니다. 바로 이 반석 위에 우리가 터전을 놓는다. 이 확실한 반석 위에 터전을 놓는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개신교 신자든 천주교 신자든 그것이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확실한 반석 위에 놓았다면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각자가 좀 다르게 이해하고 다르게 생각하더라도 그 말씀을 실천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뭐 누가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믿고 고백하기 때문에 자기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자주 깨닫고 자주 묵상하고 그래서 그 깨달은 것을 이제 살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2독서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 2독서 역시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확실하게 보는 거 아닙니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 오, 하나님의 풍요와 지혜와 지식은 정녕 깊습니다. 예. 그분의 판단은 얼마나 헤아리기 어렵고 그분의 길은 얼마나 알아내기 어렵습니까? 누가 주님의 생각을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그분에게 또 누가 그분에게 조언을 해드렸습니까? 또 누가 그분에게 무엇을 드렸기 때문에 그분에게 받을 것이 있습니까? 모든 것은 그분에게서 나왔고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영원 무궁토록 그분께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이것이 오늘 제2독서의 말씀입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입니다. 이런 확실한 신앙을 우리 가지고 살아갑시다. 뭐 가능하면 천주교 다 믿으면 좋지만 그 천주교가 아니더라도 이런 확실한 신앙을 갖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전광훈 목사와 같은 그런 이제 사이비 같은 그 가르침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남을 저주하고 남을 미워하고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1독서의 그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제1독서의 말씀도 역시 우리에게 그 신앙 아닙니까? 제1독서. 그때 하느님의 말씀이 시종장 시브나에게 내렸다.
예, 하나님께서 너를 너의 시종장 자리에서 너를 내쫓고 너를 그 관직에서 끌어내리겠다. 그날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내가 엘라킴의 아들 엘라킴을, 예, 뭐 누굽니까? 누구의 아들? 힐키야의 아들 엘라킴을 내가 뽑아서 세울 텐데 그에게 내 관복을 입히고 그에게 너가 띠었던 띠를 메어주며 그의 손에 내 권력을 넘겨주리라. 그러면 그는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아버지라고 불리게 될 것이다. 나는 또 그에게 다윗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메어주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또 그의 이름이 그의 영광이 여자에서 빛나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영광이 빛나게 하리라. 오늘날 누가 엘라킴입니까? 바로 여러분들이고 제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뽑아 세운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를 뽑아 세우십니까? 우리가 예수님, 베드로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신앙을 확고하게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확고하게 고백한 사람, 이 믿음에 튼튼하게 기초를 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같은 그런 그 집안에 내리셨던 그런 영광 우리에게 어깨에 메어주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시고 우리를 빛나게 해주십니다. 신앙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신앙이 있으면 하늘나라의 열쇠를 우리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늘나라에도 다 이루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기반을 두지 않고 이 세상에 보물을 쌓지 않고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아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이 독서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확고하게 다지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것을 아쉬워하고 아까워하지 않고 남은 생애를 하나님께 시간을 봉헌하면서 믿음을 다지는데 함으로써 기초를 단단하게 세우고 그 기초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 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러분들이, 저도 여러분도 오랫동안 이 말씀을 자꾸 새기면은 여기에서 맛이 아주 깊은 맛이 나옵니다. 말씀을 외우는 맛이 나오고 또 외우면서 주님께서 당신에게 당신의 말씀의 의미를 열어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정말로 영적으로 우리에게 양식이 되고 생명이 되고 또 영적으로 참 기쁨이 되는, 우리에게 활력소가 되는 그런 음식이 아닙니까? 예, 그래서 오늘 눈을 감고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환기해 보겠습니다. 제1독서의 말씀입니다. 예. 그때 그날에 시종장 시종장 누굽니까? 시브나에게 말씀을 하셨다. 너는 이제 너 자리에서 내쫓고 너의 그 관직을 해서 끌어내리겠다. 그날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겠다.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 나는 힐키야의 아들 엘리아킴을 뽑아서 그에게 너의 관직을, 관복을 입혀주고 그에게 너의 띠를 메어주고 그의 손에 너의 권력을 넘겨주리라. 그러면 엘리아킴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아버지가 되리라. 나는 또 그에게 다윗 가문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메어주리니 그가 열면은 닫을 자가 없고 그가 닫으면은 열 자가 없으리라. 그는 그의 집안의 영광의 어자가 되게 하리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주님께서 시브나를 대신해서, 믿음이 없는 사람을 대신해서 믿음이 강한 당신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엘리아킴과 같은 그런 자리에 우리를 앉혀주십니다. 우리를 높게 해주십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십니다. 나를 택해 주십니다. 여러분을 택해 주셨습니다. 바로 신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2독서 역시 신앙입니다. 오, 하느님의 풍요와 지혜와 지식은 정녕 깊습니다. 예. 그분의 판단은 얼마나 헤아리기 어렵고 그분의 길은 얼마나 알아듣기 힘듭니까? 누가 그분의 생각을 알 수가 있었습니까? 누가 주님의 에게 조언을 해드릴 조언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그분에게 무엇이 부족해서 그분에게 무엇을 드려서 그분에게 받을 것이 있습니까? 모든 것은 하느님, 예수님 그분에게서 나오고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있습니다. 예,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빕니다. 사도 바울에 대한 이 고백 신앙, 예수님에 대한 이 신앙이 바로 나의 고백이 되도록 합시다. 예수님은 정말로 하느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또 오늘 복음 말씀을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리아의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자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혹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혹은 여러 예레미야 예언자나 그러나 또 예레미야나 다른 예언자들 중에 한 분이라고 합니다. 어허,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나서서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너에게 그것을 알려주신 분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이것을 이겨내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어 있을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 있을 것이다. 그러나서 산에서 내려오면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예, 우리는 입으로만 그 예수님 메시아 뭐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정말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합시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알코올 중독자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일 중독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깨어나게 해주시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심으로써 당신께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보여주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이게 찬미하고 아침부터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 안에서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은총의 하루가 되도록 기도하며 보냅시다.